이번에는 이게 이제 비엠에스까지 이브이식스 비엠에스로 바꿨고, 이번에는 피알에이, Power Relay Assembly, 이것을 어, 이브이식스 피알에이로 교체를 해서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어, 아이오닉 파이브 파워 릴레이를 먼저 커넥터를 다 탈거하고, 이게 지금 이쪽 검은색 wiring, 이게 이제 비엠에스 쪽으로 가는 wiring인데 이 wiring은 동일해요. 저기 이브이식스나 이브이식스하고 이 wiring은 똑같고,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해 보면 얘는 약간 길쭉하고 약간 얘는 좀 통통하죠. 위치가 약간씩 틀려요. 지금 S, S 플러스가 얘는 이쪽에 있고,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이쪽에 있고, 어, 단자 커넥터는 똑같은데 위치가 좀 바뀌고, 이쪽 커넥터들도 연결하는 데가 이쪽에는 커넥터가 지금 두 개인데 이쪽에 하나 있고, 이런 식으로 조금씩 틀려요. 여기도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커넥터로 되어 있고, 이쪽 아이오닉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단, 단자로 접촉이 되는 걸로 바-, 틀-, 틀리고, 이것을 이쪽 커넥, 이쪽 커넥터를 전부 커넥터 wiring을 교체해서, 이게 지금 이브이식스, 이브이식스 커넥터 아이씨씨유로 가는 커넥터 단자이고, 이게 이제 아이오닉 파이브 아이씨씨유로 가는 커넥터 단자인데 약간 틀리죠? 이게 보면은 예, 이게, 이게 이제 여기서 나오는 건 똑같은데 단자가 얘 같은 경우는 여기에 바로 꼽히고, 어, 아이오닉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와가지고 여기 단자에 이렇게 꼽혀요. 그러니까 이제 위치가 약간씩 변했고, 지금 여기 에스에스 플러스하고 위치가 이쪽에 있는 게 이쪽에 있어 가지고 원칙적으로는 이 와이어, wiring 전체 배선이라 이게 이제 비엠에스, 어, 씨엠유 전체 wiring 배선인데 이 커넥터가 똑같은, 여기는 다 똑같은데 이 커넥터만 이제 이브이식스 같은 경우는 이쪽에 달려 있어 가지고 위치가 지금 이쪽이라 이 얘가 살짝 길어서 이쪽으로 와 있고, 아이오닉 파이브는 여기에 있어서 이렇게 짧게 있는데, 이것만 전체 지금 배선을 바꾸기는 힘들고, 그래서 이 커넥터가 이제 단선이에요. 단선. 단, 선 하나짜리 단선이라 얘만 좀 길게 잘라서 연결해 가지고 꽂는 작업을 좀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고, 이거, 어, 아이씨씨유로 가는 커넥터, 어, 단자도 이브이식스 걸로 교체를 해서 연결을 해 보도록 할 텐데, 일단 이 사이즈를 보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길이, 길이로 봤을 때 틀려요. 그래서 이게 지금 고정하는 구멍인데, 볼트가 들어가는 구멍인데 위치가 지금 틀려요. 여기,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쪽 아이오닉 파이브는 이쪽하고 이쪽하고 이렇게 해서 좀 길죠. 사이가 이 피알아이 길이가 있어서 길고, 이쪽으로 와보세요. 이렇게 보면 여기가 이제 이브이식스 단자인데 얘가 이제 좀 짧아졌죠. 얘 같은 경우는 위치가, 그러니까 약간 뭐 대부분 동일한데 이런 부분들이 좀 틀린 것 같아요. 그 아까 말한 에스에스 단자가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는 이 단자가 지금 이쪽에 있는데 얘는 약간 더 길게 와서 이쪽에 있는 게 틀린 거죠. 자, 오늘은 어, 커넥터들만 연결해서 스캔을 할 거라서 어차피 고정 같은 경우는 못하고 연결해서 어, 스캐너 하는 그런 거기까지만 작업을 해볼 건데, 일단 이 busbar들도 틀려서 이것도 바꿔야 되고 그것까지 다 한 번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이오닉 파이브 배터리 팩을 이브이식스 배터리 팩처럼 만드는 게 쉽진 않아요. 외관상 뭐 동일해 보이고 똑같은 부품들이 많이 들어가지만 이런 작은 것들이 특히 이렇게 여기 피알아이 고정을 못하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다 바꿔야 돼서 저번에 아니 앞쪽에 모듈 두 개 그 브라켓도 잘라내고 하는 것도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희는 이게 과연 될, 될까 그 의문에서 지금 테스트를 해보는 거라, 실질적으로 이거를 아이오닉 파이브 배터리 팩을 내려서 모듈 두 개를 장착해 가지고 작업을 하, 하기에는 너무 이제 시간이나 여러 가지 이제 오래 걸리는 것도 있고, 이게 확실히 아무 이상 없다 라는 그런 게 안 나와 있기 때문에 뭐 현대 기아에서 정확하게 어 이거는 모듈 두 개에서 이런 식으로 한다는 매뉴얼이라든가 이런 것도 없고, 거, 어, 현기에서 가능하다 두 개에서 이렇게 몇 가지, 예를 들어서 비엠에스라든가 이렇게 피알에이를 교체해 가지고 모듈 두 개 장착하면 아이오닉 파이브에서도 서른두 개 모듈로 작동이 가능하고 이상이 없다라는 뭐 매뉴얼이라든가 이런 게 나와 있다면 모르겠는데 아직까지 뭐 그러지 않기 때문에, 물론 지금 이제 아이오닉 파이브에도 이렇게 서른두 개 모듈이 들어간 차가 나오긴 하는데 이건 이제 그 전 모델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저도 정확하게는 모르기, 모르니까 일단 이렇게 해서 이 와이어링은 연결이 됐고, 그리고 이게 이제 여기를 보시면 단자 커넥터나 이런 건 동일해요. 이게 아이씨씨유로 가는 커넥터 단자인데 이렇게 이게 이제 에스에스 플러스하고 마이너스 단, 단자인데 이 위치가 지금 여기 여기 있고 여기 에스에스 플러스 마이너스가 이렇게 있는데 커넥터가 지금 보니까 모양이 틀려요. 그래서 지금 이 상태로는 커넥터가 안 꼽혀요. 그래서 음, 이 지금 이 단자 모양은 똑같은데 여기 이제 이 부분이 틀린 거죠. 여기 키, 키라고 하는데 이 부분이 틀려서, 음, 아이오닉 아니 이브이식스, 어, 에스에스 플러스와 마이너스 이 커넥터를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그 작업을 하고 마지막 연결까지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이게 이제 아이오닉, 아이오닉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이고, 이게 이제 이브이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인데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 모양이 살짝 틀려요. 그래서 커넥터 결합이 안 돼요. 그래서 이걸 교체해서 작업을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브이식스 피알에이 맞춰서 커넥터를 이브이식스 걸로 교체를 해서 지금 커넥터를 이렇게 뽑고, 자, 어, 이쪽 가까이 이게 지금 이 busbar가 여기 지금 마이너스 플러스 단자가 이렇게 오는 부분이 이 busbar가 이게 아이오닉 원래 거고 이게 이제 이브이식스 건데, 지금 이 이브이식스 피알에이에 이 위치가 안 맞아 가지고 지금 이렇게 되면 여기 위치가 되고, 얘 같은 경우는 좀 더 길어져서 <laughs> 각도가 약간 이쪽으로 밀렸어요. 일단 연결만 해서 지금 확인하는 거라, 이렇게 되면 어, 비엠에스까지는 이렇게 교체가 쉬운데 피알에이까지 교체하는 거는 힘들고, 이게 지금 왜냐하면 이쪽 메인 와이어링 꽂는 커넥터가 이브이식스는 이쪽에 있어요. 이쪽에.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오른쪽에 있고 얘는 왼쪽쯤에 이쯤에 있어 가지고 이 busbar들이 이브이식스 것도 안 맞고 아이오닉 파이브 것도 안 맞아요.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데 위치가, 그러니까 자기 거 아니면은 안 들어가는 지금 구조로 돼 있어 가지고, 일단 이 메인 와이어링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치가 지금 이쪽 제이비 마이너스로 와야 되는데 위치가 안 맞죠. 안 맞아서 연결을 안 하고, 어차피 지금 이 와이어링하고 이쪽 busbar에서 이쪽 커넥터로 연결하는 것은 이쪽에 이제 메인 주 커넥터들이라 이쪽 이제 모터 쪽으로 가는 거고, 그래서 지금 피알에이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까지 지금 연결을 했는데 그 이상으로 지금 이 포지티브나 이거 네거티브 배선을 연결할 수가 없어요. 연결하려면 저쪽 이브이식스 것도 와야 되고, 특히 이쪽에 이쪽 메인 커넥터에 이 맞는 busbar가 지금 없어요. 이게, 이게 이제 이브이식스 것도 안 맞고 아이오닉 파이브 것도 안 맞죠. 위치가, 위치가 이렇게 원래 이제 얘는 아이오닉 파이브는 기니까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되는데, 그리고 이브이식스는 이 커넥터가 이쪽에 있어 가지고 여기에 딱 맞춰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건데 이게 지금 위치가 안 맞기 때문에 이거는 작업이 힘들고, 일단 이 배터리 모듈 서른두 개 연결해서 여기로 통해서 비엠에스로 오는 데까지는 지금 문제가 없어요. 이게 다만 지금 이쪽, 이쪽하고 이쪽은 모터나 이런 메인 커넥터로 가는 부분이라 일단 저희가, 어, 모듈 서른두 개 연결해서 확인하는 것까지는 이걸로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작업을 하고, 어, 비엠에스 확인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장 코드는 역시였고, 어. 확실히 지금 아까, 아까 기, 기존 이브이십 아니 아이오닉 파이브 피알에이에다가 했을 때 육십 충전 상태를 봤을 때 육십으로 이상하게 나왔잖아요. 음. 원래 삼십오 점 오에서 이거 교체하고 나서 비엠에스까지 교체했을 때 육십으로 나와서 뭔가 이상하다 했는데, 아, 역시 이제 피알에이를 지금 교체를 하니까 서른두 개짜리 모듈에 맞는 피알에이를 교체하고 보니까 지금 제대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오닉 파이브에 아이오닉 파이브 기, 기존에 있는 피알에이로는 모, 모듈 두 개를 넣었을 때 인식하지 못하는 것 같고, 이게 모듈 단순히 두 개만 넣어서 되는 게 아니라 비엠에스고 피알에이도 같이 교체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문제는 지금 작업을 해봤지만 이 위치나 이 메인, 메인 커넥터 이게 위치나 이런 게 지금 틀려서 어, 이브이식스는 이쯤에 붙어 있어서 busbar가 맞는데, 이, 이 상태로 하려면 busbar를 다른 거를 제작을 해야, 해서 넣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고, 그리고 이쪽 다이도 보면은 이쪽 이게 고정이 안 되기 때문에 이 고정 부분도 바꿔야 되고, 여러 가지 지금 작업을 만약에 한다고 그러면 이쪽 busbar도 원래는 반드시 와야 되는데 지금 위치 때문에 약간 벗어났는데, 이쪽 피알에이 부분의 작업이 좀 굉장히 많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제 정상으로 나오는 거죠. 충전 상태가 삼십오 점 오로. 그리고 이렇게 이제 두수가 나오고, 이제 이렇게 이제 제대로 이 이브이식스 배터리처럼 서른두 개 모듈로 딱 제대로 작동이 되는 것 같아요. 피알에이까지 같이 이렇게 교체를 해야 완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 상태로는 이거를 차에 장착할 수는 없고, 왜냐하면 <laughs> 이 busbar 연결을 지금 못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어, 이렇게 모듈 두 개를 장착해서 피알에이하고 비엠에스까지 교체를 해야 이게 읽을 수 있고, 어, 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 이상으로 제대로 하려면 작업이 너무 좀 난이도도 높고 오래 걸리고, 어, 서, 이 아이오닉 파이브 모듈을, 아, 배터리 팩에 단순히 모듈 두 개 올리는 작업보다 그냥 <laughs> 배터리 팩을 이브이식스 배터리 팩으로 교체하는 게 훨씬 낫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제 다른 것들은 다 정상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모듈도 백구십이 개, 이렇게 셀이 백구십이 개 셀, 모듈이 아니고 모듈은 서른두 개죠. 이렇게 해서 이거는 이제 비엠에스가 신품이라 이게 횟수가 지금 안 나오는 거고, 이렇게 해서 어, 오늘 아이오닉 파이브 모듈 두 개 넣어서 어, 서른두 개로 만드는 작업을 마치겠습니다.